수학앤정샘포로롱 스코어스타트 삼십이 쪽입니다. 자, 일 번 문제, 두 조건 피큐에 대해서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P가 필요 조건이다 라는 것은 P가 화살표를 받는 입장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Q이면 P이다가 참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 말은 X가 일이 됐을 때 뒤에 있는 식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구가 영이 된다는 말이기 때문에 X에 일을 대입해서 A 값을 구해주면 마이너스 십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 x 빼기 a 제곱은 일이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b는 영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두 개가 필요 충분 조건이다 라는 것은 첫 번째 식을 전개했을 때 두 번째 식과 똑같이 나온다는 것과 같은 말이죠. 그럼 첫 번째 식을 전개를 해보면 x제곱 빼기 이 에이엑스 더하기 a제곱 빼기 일은 영이 되고, 이 식과 두 번째 식이 일치하면 되니까 x의 계수 마이너스 이 에이와 사가 같으면 되고 상수항 a제곱 빼기 일과 b가 일치하면 됩니다. 그럼 첫 번째 식에서 a가 마이너스 이라는 게 나오고 두 번째 식에서 a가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것을 이용하면 b가 삼이 나옵니다. 그럼 따라서 a 더하기 b의 값은 일이 되겠습니다. 삼 번 문제, 세 조건 피큐알에 대해서 첫 번째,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라고 합니다. 그럼 P가 화살표를 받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Q이면 P이다가 참이 되고, 두 번째, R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라고 하면 R이면 Q이다. 이게 참인 겁니다. 그럼 R이면 Q, Q이면 P가 되기 때문에 R이면 P이다가 참이 되는 상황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이 알아낸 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알아냈고요. R이면 P이다가 참이면 not P이면 not R이다도 참이죠. 여기까지 해놓고 일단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거는 P이면 Q이다는 Q이면 P이다 역이기 때문에 항상 성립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자, 두 번째, Q이면 R이다는 R이면 Q이다 역이죠. 항상 되는 건 아닙니다. 항상 되는 걸 찾아야죠. 그다음 R이면 P이다. 여기 나와 있죠. 자, 삼 번이 답입니다. P이면 not R이다는 P이면은 R이다도 어떤 관계가 없고 나다, not P이면 not R이기 때문에 요게 항상 뭐 된다고 볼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P가 아니어야지 not R인 거죠. 그다음 다섯 번째, not Q이면 P. 자, not Q와 P 사이 관계도 역시 마찬가지 특별히 나와 있는 관계가 없기 때문에 사 번, 오 번은 둘 다 반드시 된다고 보면 안 되겠습니다.
자, 사 번 문제, 양수 에이비에 대해서 세 조건 피큐알이 다음과 같은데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 된다는 말은 P이면 Q이다가 참이 된다는 상황이어서 P를 만족하는 조건이 조건을, 조건을 포함하는 집합이 Q의 진리집합에 포함이 되어야 합니다. 그럼 일단은 P라는 집합을 한번 정리를 해봐야 되는데요. 요게 인수분해를 해주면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어서 P를 만족하는 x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에서 오까지가 됩니다. 그럼 P이면 Q이다가 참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P를 나타내는 집합 마이너스 이에서 오까지, 자, 요만큼이 Q를 나타내는 집합 마이너스 A에서 A까지의 포함이 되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 왼쪽이 더 작은 값이니까 이렇게 되고요. 둘 다 끝점이 포함되고 있기 때문에 등호가 추가되어야 됩니다. 그럼 첫 번째 식에서 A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 나왔고, 두 번째 식에서 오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왔기 때문에 A는 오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럼 따라서 A의 최소값은 M인데 얘가 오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상황, P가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되라고 합니다. 자, P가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된다는 것은 R이면 P이다가 참이 되는 상황입니다. 자, 이 말은 R의 진리집합이 P의 진리집합이 포함이 되는 건데요. 자, R의 진리집합은 여기 보면 x제곱 빼기 b제곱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에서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를 해주고, 자, b가 양수니까 x 범위는 마이너스 b에서 b까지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R이 P에 포함되어야 하니까 마이너스 b에서 b까지 이 R이 나타내는 수직선을 표시해주면 이 부분이 P가 나타내는 범위 마이너스 이에서 오까지에 포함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됩니다. 왼쪽 숫자가 작은 숫자이고 등호 둘 다 가능하죠. 그럼 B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 그리고 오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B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는 게 나옵니다. 그럼 B는 이보다 작다 또는 같다니까 B의 최대값 M은 이가 되는 것이고, 소문자 m과 대문자 M을 더해주면 답은 칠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오 번 문제입니다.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다음 조건 중에서 이렇게 되기 위한 충분 조건이지만 필요 조건은 아닌 것을 찾는 건데요. 일단 문제에 나와 있는 x 더하기 y의 절대값과 x 절대값, y 절대값이 일치하는 것은 언제 그런지 찾아보는데요. 자, 절대값 두 개가 같다는 것은 제곱을 해도 같다는 거죠.
자, 그럼 얘 전개를 봅시다. 자, 요거 전개해주면 x제곱 더하기 이엑스와이 더하기 y제곱이 x제곱 더하기 두 배의 엑스와이 절대값 더하기 y제곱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엑스와이의 절대값이 엑스와이의 곱과 같다는 건데요. 절대값이 그냥 나온다는 말은 어떤 의미죠? 엑스와이가 곱했을 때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겁니다. 그럼 이것과 비교했을 때 충분 조건이지만 필요 조건은 아닌 걸 고르라는 거는, 자, 얘를 만약에 문제 여기 보기에 있는 것과 엑스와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 이게 다음 조건, 이거죠. 지금 나와 있는 거. 자, 요렇게 되기 위한 충분 조건이니까 보기에 있는 애가 왼쪽에 있고 엑스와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오른쪽에 있을 때 이쪽은 맞는 거고 필요 조건은 아니니까 이쪽은 X가 되어야 합니다. 자, 그럼 일단은 딱 보기에도 이 번은 필요 충분 조건이니까 지금 탈락이 되는 거죠. 그렇죠? 얘가 일단 탈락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첫 번째 거 x 곱하기 y가 영이면 되는 거 맞죠? 자, 얘가 여기 포함되는 관계니까 일 번 맞습니다. 그 다음에 x 곱하기 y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이 범위 안 되죠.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것 중에 x 곱하기 y가 음수일 수 있기 때문에 얘는 이쪽도 안 되고 반대편도 안 되는 겁니다. 다음 사 번, 이게 이 번은 양쪽 다 되는 거죠. 필요 충분 조건. 자, 사 번 곱해서 양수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 맞죠? 반대 방향 네, 안 되는 거 맞죠? 곱해서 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사 번이 해당되는 값이 되는 겁니다. 다음 다섯 번째 거 곱해서 음수가 되면은 곱해서 영보다 크거나 같다 안 되고 반대 방향 역시 성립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왼쪽 오른쪽으로 화살표를 그려놓고 되는지 안 되는지를 체크하면 답을 찾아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육 번 문제입니다. 명제 엠엔이 자연수일 때 곱해서 짝수면 M 또는 N도 짝수이다를 증명하는 과정입니다. 여기 알맞은 것을 넣는 문제인데요. 자, 명제의 대우가 참임을 이용해서 증명을 한 것입니다. 자, 엠엔이 자연수일 때 엠엔이 모두 뭐라고 해야 되죠? 또는 N도 짝수이다라는 거, 또는은 부정해주면 그리고가 되니까 M 그리고 N이 짝수가 아니면, 짝수가 아니라는 것은 모두 홀수라는 거죠. 이면 N 곱하기 N도 짝수가 아닌 상황, 지금은 전체 집합이 자연수이기 때문에 짝수가 아니면 홀수인 상황입니다. 그럼 엠엔이 모두 홀수이기 때문에 M은 이 케이 더하기 일, N은 역시 지금 문제 분위기상 보기에서 찾아야 됩니다. 이 엘 더하기 일로 놓을 수 있습니다. 자, K하고 L이 음이 아닌 정수라고 했는데요. 음이 아닌 정수는 영부터 일, 이, 삼 이렇게 나가는데요. 이렇게 지정한 이유는 K와 L 자리에 영을 넣으면 첫 번째 자연수인, 어, 첫 번째 홀수인 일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는 영부터 지정을 했고, 우리가 수업 시간에 이 케이 빼기 일 꼴로 놓아주면은 K 자리에는 자연수가 들어가는 거였죠. 자, 요거 어느 표현을 쓰든지 증명은 가능합니다. 그럼 M 곱하기 N은 요 나 자리에 들어간 건 N 값, M 값인 이 케이 더하기 일과 얘를 곱해주면 되는데요. 얘가 사 곱하기 케이엘 더하기 이 케이 더하기 이 엘 더하기 일 이렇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이 해야 될 거는 이 m 곱하기 n 값이 홀수인 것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얘를 이로만 묶어서 이 곱하기 이 케이엘 더하기 k 더하기 l 더하기 일, 그러니까 이 곱하기, 자, 얘가 음이 아닌 정수죠. 지금은 이거 더하기 일이 되어서 얘도 홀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답을 찾아주면은 문제의 증명이 완성이 되겠습니다.